안녕하세요. 오늘은 에어프라이기를 이용한 여러가지 음식을 만들어 먹어보았습니다. 첫 번째, 치즈스틱과 김말이를 만들어 먹어보았는데요. 저는 쿠팡에서 주문하였습니다. 에어프라이 전용 김말이가 있더라고요. 신기해서 구입도 해보고 한 번씩 야식으로 땡길 때가 많이 있는데 나가서 늦은 시간에 사 먹기는 그렇고 해서 냉동실에 구비를 해놓고 먹고 있습니다. 저는 그냥 귀찮기도 하고 해서 이백 도 최대로 해서 오 분 하고 다시 꺼내서 뒤집고 오 분 해주고 먹습니다. 야식이랑 간식으로는 최고죠. 시중에 파는 치즈스틱보다 치즈가 안에 훨씬 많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두 번째는 노브랜드에서 판매하고 있는 숯불 매콤 닭꼬치입니다. 닭꼬치 역시 이백 도에 오 분 하고 뒤집어서 다시 오 분 동안 돌려주었습니다. 여기서 하나의 꿀팁은 닭꼬치를 저렇게 지그재그로 놔두면 뒤집을 때 아주 편하답니다. 이 제품은 매운맛과 데리야끼 맛이 있는데 저번에 데리야끼 맛을 먹어봐서 이번에는 매운맛을 사보았습니다. 에어프라이기로 할 때 정말 맛있는 음식 중 하나입니다. 꼭 추천드려요. 제 기준에서 매운맛보다 데리야끼 맛을 추천합니다. 매운 걸 잘 못 먹는 저에게는 조금 많이 매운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랑 같이 드시는 분이라면 더더욱 데리야끼 추천드려요. 제가 구입한 숯불 매콤 닭꼬치는 스무 개 입에 만 삼천팔백 원에 구입을 했고 데리야끼 맛 역시 스무 개 입으로 만 이천 원대였던 것 같습니다. 개당 가격이 육백구십 원으로 사이즈를 생각하면 무난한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요리는 스모어 딥입니다. 생소하신 분도 계실 텐데 단 걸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매우 추천합니다. 마시멜로우를 이용해서 만든 요리인데 겉은 바삭바삭하고 속은 쫀득한 디저트입니다. 오븐을 활용해서도 만들 수 있는 요리입니다. 저는 마시멜로우를 에어프라이기에 넣고 백칠십 도 정도에서 십오 분 정도 돌려주고 색이 이쁘지 않아서 삼 분 정도 더 돌려주었습니다. 그냥 넣어도 되지만 세워서 넣는 게 조금 더 예쁜 모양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영상에 보시는 것과 같이 노릇노릇하게 보기 좋게 될 때까지 수시로 보면서 하시는 게 더 좋을 듯 합니다. 저는 슈가 크래커와 헤이즐넛 초코크림을 같이 먹어보았습니다.
찍어 먹기도 하고 스모어 딥에 있는 마시멜로우를 통으로 크래커에 올려서 샌드로 만들어 먹어보았는데요. 정말 미친듯이 단단단! 입에서 당이 폭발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으실 거예요. 정말 단 거 좋아하시는 분은 적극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네 번째, 스모어 딥과 함께 마실 밀크티를 만들어 봤습니다. 저는 밀크티를 만들 때 얼그레이도 좋아하지만 트와이닝에서 나오는 바닐라티를 추천합니다. 바닐라향 홍차에 우유를 넣어 만들어 먹는 밀크티는 정말 너무 맛있습니다. 그리고 반은 밀크티로 그냥 마시고 저는 영상에 보시는 것과 같이 지세븐 커피 가루를 섞어 마시는 걸 좋아합니다. 커피를 좋아하시거나 조금 색다르게 홍차를 드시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제 입맛에는 상당히 맛있었습니다. 절 믿고 가지고 계신 인스턴트 커피를 넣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렇게 오늘은 주말에 뭐 먹지 고민하시는 분들, 에어프라이기를 가지고 계시고 커피와 밀크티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이번 주말에 한번 이렇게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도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